Hola, 저는 여러분의 스페인어 처음을 책임질 시원스쿨 스페인어 Clara입니다. 스페인어 공부를 이제 막 시작하신 분들에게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았어요. 선생님, 스페인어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스페인어 기초는 어디서부터 어떻게 잡아야 할까요? 언어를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요, 말해 뭐해. 기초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스페인어 기초공사 아주 튼튼하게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가장 진부한 말이 가장 진리, 기초가 중요하다. 스페인어 공부는요, 부익부 빈익빈이에요. 가진 사람이 계속 가져요. 뭘 가진 사람? 튼튼한 기초를 가진 사람이요. 0에다가 아무리 뭘 곱해봤자 0입니다. 내가 튼튼한 기초를 얼마나 가졌느냐가 중요합니다. 많은 수를 곱하는 것보다 기본값을 늘리는 게 핵심이에요. 쉐도잉이던 드라마던 유행하는 그 어떤 학습법도 최소한의 기초를 다진 다음에 가능하다는 것 잊지 마세요. 그럼 기본기는 어떻게 늘리죠? 문법이랑 단어죠. 아, 너무 주입식 아닌가요? 언어는 소통인데 하시는 분들 있을 텐데요. 주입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개인의 능력이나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많이 주입하는 게 문제인 겁니다. 하루 10분 아니면 뭐 하루 한 문장, 한 단어, 내게 맞는 학습량을 정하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차곡차곡 쌓이는 거예요. 많이 하는 것보다도 조금이라도 제대로 내 거 만드는 것이 핵심입니다. 학교에서 10년 넘게 영어 문법 공부했어도 영어 잘 못하는데요. 문법적으로 완벽해야 한다고 말하는 게 아니라요. 회화로 연결할 수 있는 그 최소 문법의 중요성을 얘기하는 겁니다. 문법에 대한 전혀 이해가 없다는 건 뭐든 그냥 통째로 외운다는 건데 우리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암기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Yo가 나는이고 soy가 뭐뭐이다 라는 그 문장 구조를 이해할 때 Yo soy Clara, yo soy coreana, yo soy profesora, yo soy guapa 이렇게 단어를 바꿔가면서 무한으로 문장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거죠. 회화로 연결시킬 수 있는 그 최소한의 문법이 중요합니다. 아는 단어가 들리고 들려야 따라 말할 수 있어요. 모르는 단어 무작정 계속 들어보세요. 계속 몰라요. 계속 들으면 알아지는 게 아니라 아는 단어가 들리는 겁니다. 여러분이 공항에 갔어요. 그런데 직원이 Dame tu pasaporte 라고 하는 거예요. 만약 여권이라는 단어를 몰라도 상황상 아, pasaporte가 여권이구나 할 수 있지만 dame가 주세요 라는 뜻인 것을 알고 있을 때 그런 맥락을 통한 의미 유추가 훨씬 쉬워지겠죠. 반대로도 마찬가지입니다. Pasaporte라는 단어를 듣고 dame가 주세요인 것을 유추할 수도 있겠고요. 완전히 0이면 들리지가 않아요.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단어와 문법이 많을수록 이렇게 상황과 맥락을 통해 배울 수 있는 것들이 많아지고 또 그렇게 입력된 것들을 따라 말하면서 온전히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겁니다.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인 후에는요, 드라마나 영화로 공부하는 것도 추천합니다.
어느 정도 기본기가 쌓이고 내가 100% 들리진 않더라도 맥락으로 눈치로 아, 무슨 말 하는구나 이해하는 것들이 많아지면 그때부터는 드라마나 영화로 공부하는 방법도 추천합니다. 대사를 외울 만큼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 있죠? 요즘 여러 플랫폼에서는 스페인어 자막 지원이 되잖아요. 아, 저 말을 스페인어로는 그렇게 표현하는구나. 문화가 반영된 실제 회화 표현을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귀가 트이는데도 도움이 되고요. 여러분, 이렇게 기초를 탄탄하게 다지면서 스페인어 공부를 시작하면 그 재미가 2배, 3배는 커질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이 들리고 또 내 입으로 말하는 즐거움을 느끼기 위해서는 기초가 정말 중요합니다. 자, 우리 꾸준하고 재밌게 스페인어 공부해 볼까요?